오늘 건물 11층을 뛰어내려왔어. 손엔 훔친 펜을 쥐고 그냥 멈춰섰어. 사무실 건물 한가운데 서 있는데 하늘이 보이더라. 내가 사랑하는 것들을 봤어. 일하고, 먹고, 그냥 앉아서 담배 피는 시간. 그리고 이 펜을 봤어. <laughs> 이걸 왜 들고 있는 거야? 왜 내가 되기도 싫어하는 사람이 돼 있냐고. 왜 이런 사무실 바닥에서 경멸스러운 그지 병신이 돼 있냐고. 내가 원하는 건 다 저 밖에 있는데 나는 왜 그 말을 못하냐고, 아빠. 아빠, 나를 봐. 나는 그냥 흔해 빠진 평범한 사람이야. 아빠도 그렇고. 아니, 아빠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. 평생 쓰레기통에 처박혀서 죽을 때까지 일만 하는 세일즈맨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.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. 그러니까 아빠도 나한테 무슨 대단한 기대라도 품고 있는 거였다면 이젠 접으라고. 나는 그냥 나야. 그게 다야.